네, 오늘은 유월 사일입니다. 어제 이제 선거가 끝나고 우리는 새로운 행정부에 대한 기대감으로 일단 시장은 좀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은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어, 일단은 이 정도 좀 여기 정도 한 번 더 돌파를 해서 올라가고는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이제 시장이 좀 애매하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그 부분을 일단 돌파를 하면서 시장이 일단 상방으로 방향을 잡았어요 라고 말씀을 요때 해드린 것 같아요. 그렇죠? 요때 이제 시장이 상방으로 완전히 방향을 잡았다. 단지 이제 시장이 이제 상방으로 방향을 잡은 부분에서 이전의 흐름 자체가 패턴으로 일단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패턴 상단 언저리까지는 한번 노려줄 수는 있겠다라고 하면서 이천팔백구십육 포인트 정도까지는 좀 쳐다보고 가자 이렇게 말씀해 드렸는데, 이게 원래 이제 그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장 안에서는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씨이오가 좀 바뀐다든지, 이거 뭐 나라의 대통령이 아니고 씨이오가 바뀌면은 약간 뭐 이제 투자 자문사라든지 하는 부분에서 축포 비슷하게 좀 터트려주는 그런 부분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나라 흐름을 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굉장히 좀 매수를 많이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라, 우리나라가 향후에 굉장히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축포 좀 터트려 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어, 흐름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하죠. 흐름을 일단은 보면은 이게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 지금 보면 외국인들은 일단 위쪽 방향으로 방향을 일단 잡고 있고, 코스닥도 천억 이상 순매수, 선물도 매수를 해주고, 콜옵션하고 풋옵션은 어떻게 보면 콜옵션은 위쪽으로 강하게 물량이 좀 많죠. 풋옵션도 이렇게 지금 매수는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쪽인데, 일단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다 매수가 지금 유입되고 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위쪽 방향으로 조금 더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옵션에서 양매수를 취하게 되게 되면 일단은 지수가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벌어지면 수익이 나는 쪽으로 베팅을 한다 이렇게 보죠. 주식 선물도 오늘은 좀 많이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이라서 시장에 대해서는 일단은 긍정적인 시그널 자체가 지금 좀 만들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은 일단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합주가지수 오늘 이 퍼센트 정도 일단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일 퍼센트 정도 일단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코스닥은 뭐 오늘 지금 최근에 한번 다시금 돌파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코스닥 저점 수준 자체가 이렇게 돼 있죠. 칠백십 포인트 정도 일단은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기억은 해 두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백십 정도 지금 저점을 잡고 코스닥도 상방으로 방향성을 좀 잡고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저점 수준은 이렇게, 이렇게 박스입니다. 그래서 코스닥 상단 부분은 칠백팔십 포인트 언저리가 되니까 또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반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상방으로 올라갈 때는 시총 상위 종목군들 중심으로 해서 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도 말씀해 드렸었는데, 오늘은 음, 시장 안에서 그룹주들, 음, 그룹사들, 지주사들하고 그 다음에 어, 증권사 같은 금융사들 좀 상승이 좀 두드러지는 모습입니다. 일단 모멘텀이 있는 한화의 경우에는 오늘 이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는 있는 모습인데, 이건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누차 말씀을 해드립니다만은 오정전저 하시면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종목이 이제 급하게 올라가거나 아니면 처음 이제 상승을 시작을 할 때는 다음날 오늘 저가만 안 깨지면 홀딩한다. 종가가 저가를 안 깨면 홀딩한다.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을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말고 종가가, 여기 종가죠. 종가가 어떻게 저가를 안 깨면 그냥 홀딩한다. 이걸로 끌고 가시면 된다 그랬어요. 물론 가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아이고 이렇게 음봉이 떨어, 음봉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이게 오늘 종가 저녁 종가를 하다 보면 음봉이 나와도 여전히 저가가 안 깨지면 홀딩한다. 이런 식으로 오정전저로 여러분들이 시장 안에서 종목, 이건 종가가 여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안 깼죠. 안 깨면 그냥 홀딩을 하다 보면 몇 프로가 갈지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어요. 우리가 시장 안에서 이렇게 얘기를 좀 하다 보면은 종목이 이만큼까지 상승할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또 있는데요. 사실은 그만큼까지 상승을 하면 좋은 거죠. 그렇다 하신 분들 체크. 그 정도 상승을 하면 굉장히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정도 상승을 하면 사실은 중요한 것은 그 정도의 상승을 그냥 다 먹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정도의 상승을 다 먹고 갈 수가 있다면 그런 부분은 좀 긍정적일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그런 부분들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래에셋증권도 뭐 상승입니다. 이것도 지금 보면 다시 상승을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전에 고점이 여기 정도 위치를 하고 있고 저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미래에셋증권은 이제, 어, 이탈가를 적어 드릴게요. 이거는 이탈가를, 이탈가를 만 오천 원 정도로 잡고 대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되신 분들 체크해 주시고요. 지금 이제 굉장히 강한 매물대 근처에 위치를 하고는 있어요. 차트는 항상 길게 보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그거 기억을 해 두시고, 오늘 신규로 접근하기는 이게 이제 이렇게 보면 멈추고 돌파하면 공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 바로 위에 지금 저항이 만 팔천백오십 원 정도? 만 팔천, 만 팔천백오십 원 정도의 어, 매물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한 번 더 돌파할 때 산타 위주로 공략한다, 이런 식으로 보셔도 되니까 참고를 해 두시고요. 그리고 에스케이스퀘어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스퀘어는 오늘 오전에 일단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이거 안전마진 오신 분들은 챙겨 두시고요. 그 다음 씨제이 오늘 올라가고 있고, 씨제이도 저는 여러분들 관심을 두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지주사 부분에서 이미 많이 오른 지주사도 있고요. 두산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랐죠. 그렇죠? 많이 올라 있는데 이렇게 많이 오른 지주사도 있고 이제 시작하는 지주사도 있습니다. 사실 이제 지주사의 상승 부분은 이번에 상법 개정이라든지 하는 부분 때문에 좀 긍정적인 요인들도 일단 있긴 합니다만은, 이게 자회사들이 이제 돈을 많이 버는 회사들이 기본적으로는 지주사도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보실 때 기본적으로는 뭐 흐름 자체를 한번 정리를 해보는 것도 일단 나쁘진 않습니다. 씨제이 같은 경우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이건 지금 밑에서 위로 돌아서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물론 지금이 매물대가 매물대 부분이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쉽지 않은 건 사실인데 어쨌든 간에 씨제이 부분 한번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죠. 요거는 우리 여러분들 텔레, 텔레그램을 잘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안 봐도, 그쵸? 제가 정보는 <laughs> 계속해서 올려드립니다. 올려드리니까 음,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정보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그쵸? 정보 파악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씨제이는 이전에도 이제 얘기가 나오고는 있습니다만은 올리브영이 어, 나쁘지 않죠. 그쵸? 나쁘지 않은 그런 부분들도 일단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최근에 씨제이 제일제당이라든지 하는 부분도 나쁘지 않고요. 아까 우리가 씨제이 이엔엠 잠시 일단 봤는데, 한한령이 풀리게 되면 씨제이 이엔엠의 컨텐츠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봐줄 수 있는 요인들이 충분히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일단 합니다. 그래서 씨제이는 제가 여기 텔레그램에 올려놨습니다. 내용들은 올려놨으니까 여기 있죠. 내용들 보게 되면 씨제이가 식품 바이오, 씨제이 제일제당, 씨제이 대, 대한통운, 그리고 씨제이 이엔엠, 그리고 올리브영 이렇게 지금 있는데, 시장 안에서 지금 강력하게 보고 있는 부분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씨제이 올리브영이죠. 그렇죠? 올리브영이 실제 굉장히 좋아질 것 같고 앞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씨제이 이엔엠 실적이 조금 애매한 그런 부분이 일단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은 오늘 오전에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해드렸죠. 참고 일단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씨제이가 지금 지주회사 안에서 박스권으로 지금 올라는 오고 있는 중이고 추세를 지금 계속 넘어서고 있는 모습도 일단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접근하기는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지금 조금 하긴 접근하긴 그렇고, 지금은 박스권 상단 아니면 하단이다. 항상 이렇게 되면 접근 자체가 그러면 아예 상단 뚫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관심 종목에 편입하셔가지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 에스케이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도. 근데 에스케이는 아직까지 추세가 넘지는 않은 상태인데, 뭐 요즘 지주회사 관련된 뭐 모멘텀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하면 이십만 원 이상은 충분히 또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드니까 참고하시고, 어, 금융사들 일단 좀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국금융지주는 이탈가가 여기가 되겠죠. 십만 이천사백 원 됩니다. 십만 이천사백 원 보시고 하실 분들은 좋은데 이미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그렇죠? 오른 종목들은 대부분은 trading 영역으로 일단 생각을 하시고 봐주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오늘 조금 묘하게도 이제 뭐 시장 안에서는 여러 가지 이재명 관련된 수혜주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은행주라든지 하는 종목군들, 일부 종목들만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어, 이재명 관련된 수혜주라고 했던 부분, 많이 구분되어 있던 부분은 지금 시장 안에서 차를 조금 밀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좀 보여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코나아이는 오전에 한번 말씀해 드렸고요. 오늘 축하드립니다. 상한가 일단 진입을 했는데 안전마진 챙기시고 오정전조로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로보티즈도 뭐 오늘은 잘 오르고 있고요. 알테오젠은 오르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패턴이다. 사실은 이 패턴이면 나쁜 패턴은 아닙니다. 고점 부분은 일치가 되고 이번에 지금 돌파하는 게 성공, 안, 지금 이제 오르고만 있는데 안착하는 모습까지 일단 보이면 저점 높아가지는 그런 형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얘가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패턴 언제부터라고 할까요? 이때부터라고 볼까요? 작년 십일월 달부터 시작돼서 만들어주고 있는 패턴은 일단 나쁜 패턴은 아니다 생각을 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도 지금 올라는 가고 있는데 어, 한 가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부분들 중에 하나는 이재명 수혜주라고 이미 시장에서 얘기를 했던 종목군들이 계속 갈지 안 갈지는 사실은 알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알겠다 체크. 그건 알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일단 있긴 하니까 일단 감안하셔가지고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생각할 때는 시장이 여기서부터 붙기 시작을 하면 주도주는 오늘 결정이 되는 게 아니라 아마 이번 주에 결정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든지 아니면 다음 주 주 초반에 결정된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알겠다라고 하시면 체크 한번 해주시고, 무슨 얘기냐 하면 시장에서 이제 이재명 수혜주 아까 제가 이제 여기다가 정리도 해드렸었는데 어, 정리되는 걸 한번 보고 갈까요? 정리되는 걸 한번 보면 오늘 제가 이거 보내드렸죠, 그쵸? 보내드렸었는데 대북 관련된 종목군들도 한번 볼까 싶어서 대북주들은 조금 정리를 했는 거고, 지금 보면 이재명 정부 수혜 섹터 이거 제가 오늘 오전에 보내드렸습니다. 그쵸? 증권 및 금융 섹터 이쪽은 지금 시장에서 그 확 지금 가고 있죠. 그렇죠? 미래에셋증권, 한국금융지주 열심히 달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인공지능 관련해서도 지금은 사실은 움직인 거죠. 코나아이라든지 하는 종목을 보면 움직이고 있는 것 같고, 신재생에너지도 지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건설 중에서는 오늘 현대건설이 굉장히 좀 강세입니다. 그렇죠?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한데, 여기에 이제 연속성을 가질 수 있느냐는 한 이, 삼 일 정도 더 지켜보면 답이 나올 것 같고, 예상외로 예상 안 했던 종목군들이 또 이제 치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쵸? 그것도 기억을, 뭐가 될지 시장에서 간다라고 얘기했던 종목 말고, 음, 실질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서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은 뭐가 될지에 대해서도 한번 뭐 고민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죠. 항상 시장은 뭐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trading을 하니까 이쪽이 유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그쪽으로 붙는 게 아니라 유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부분으로 수급이 어떤 식으로 몰려가는지를 보고 우리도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매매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